배신자, 뒤통수, 반역자, 그리고 문재인의 보험, 유승민에게. 지금까지 계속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배신하고 뒤통수를 치고 있는 배신통수 유승민에게. 사람들이 유승민 당신을 배신자라고 불러서 억울한가? 그럼 유승민을 배신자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옳은지 아니면 배신통수 유승민이 옳은지 살펴보도록 하겠다. 배신? 당연히 할 수 있다. 언제? 내 목숨이 위태로울 때, 가족의 목숨이 위태로울 때, 국가의 안위나 존속이 위태로울 때. 이런 경우는 누구나 이해하고 동정한다. 용서하지는 않더라도 말이다. 즉, 이 경우가 아니라면 이해와 동정은 어렵다는 얘기다. 누군가에게 용서를 받았더라도 말이다. 그런데 유승민, 김무성 패거리들은 여기에 속하는 배신이 아닌데? 본인의 목숨이 위태롭지 않았지? 가족의 목숨도 위태롭지 않았지? 국가의 안위나 존속은 더더욱 위태롭지 않았지? 그렇다면 배신자 유승민을 비롯한 불법 탄핵파 패거리들은 왜 박근혜 대통령의 뒤통수를 치고 배신한 걸까? 조금만 더 생각해보자. 사람이 배신하는 건 언제인가? 즉, 배신이 가능한 경우를 말이다. 아, 잠깐 생각해보니 배신할 수 있는 경우가 두 개 더 있네. 내 동료의 목숨이 위태로울 때, 내가 소속한 집단의 안위가 위태로울 때. 이것도 아니네. 그렇다면 이거였다는 건데. 유승민이 속한 집단? 불법 탄핵파잖아. 그리고 부정선거 동조파이고 배신자들, 불법 탄핵파와 부정선거 동조파. 불법 탄핵파와 부정선거 동조파와 이 배신자들이 누구누구인지 살펴볼까?